한 번에 간다.
하나, 둘, 셋.
어, 미안해. 이게 생각보다 내가 손에 힘이 안 들어가. 내가 힘이 안 들어가. 엄마가 무섭대.
엄마.
아, 그, 그냥 치과 가는 게.
아, 아니 아니 미안해. 아니 그거.
아니야.
가자.
할 수 있어.
손 놔 이거.
안 되잖아. 오빠가 해.
아빠, 어, 아빠, 아빠.
실이 끊어지는데?
핸드폰에.
어,
짠.
아고,
김치가 알아 이거.
아고, 아고.
짠. 네, 짠. 누나, 이빨 뺀 소감을 말해봐.
음, 알았어. 또 이 시리가방에.
이제 빼줄게.
예준아, 사, 예준아, 이빨 누가 빼?
이빨 뺀 소감이 어때?
아, 아, 개운해.
아팠어, 안 아팠어?
안 아팠어.
이 해봐.
엄마, 아와.